네, 좋습니다. 네, 하나. 예.
네, 아름다운 기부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 일 연세대학교 총장 윤동섭. 네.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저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구십오 년도에 산부인과 전문의를 취득한 다음에 어, 우리 병원에도 있다가 아니면 다른 병원에 있다가 이천이 년서부터 분당제일여성병원을 이제 분당구 서현동에 그 개업을 하고 지금 운영, 산부인과 전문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산부인과 전문의입니다. 분당 제일여성병원은 그 우리 연세대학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거의 간직하고 출생하는 병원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의 최고의 가치가 생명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여성 전문병원이 저희 병원의 최고의 가치입니다. 저희 병원은 그 아기 낳지 않, 아기를 낳지 못하는 분한테 생명을 주고 생명을 주고 생명을 준다는 임신할 수 있게 해드리고, 그리고 건강한 신생아와 출생아를 그 출산하게 해주고, 그 건강한 산모, 건강한 신생아들을 출생하게 해주고, 앞으로 그, 그 후에 여성의 건강을 책임져주는 생명을 가치, 최고의 가치로 한 여성 전문 병원입니다. 저희 병원은 물론 저희가 가, 가지고 있는, 저희가 버는 재산은 저희가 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족을 부양하고 우리 애기들 그 교육시키고 하는 데 여러 가지로 사용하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버는 돈은 하나님이 저한테 맡기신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익이 나면, 병원에서 이익이 나면 적절한 액수는 우리 것이 아니고 당연히 남을 도우고 남한테 기부하는 목적으로 현재까지 이천이 년도에 저희가 개원한 이래로 계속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이 기부에 하는 계기는 그 저희 연세대학교 후배인 김현철 교수가 저출산, 요새 사회적인 문제되고 있는 저출산에 대한 저희 병원과 생각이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출산 대책에 대해서 좋은 정책적인 그 이렇게 대안이 계속 나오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를 잘 해결하는 방향으로 이 연구소가 잘 운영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게 될 학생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자기 인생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이 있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최선을 다하고 그 최선을 다하되 그 결과에 대해서는 너무 순종하는, 하나님한테 순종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많은 그 어떤 성과를 얻게 된 경우는 그것은 자기 혼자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한테서 맡겨주신 것이고, 여기에 그 여기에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서 그 기여한 사람들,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모든 자기 성과는 공유하는 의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